Ah, let the count wait. I'm enjoying the sun. One thing at a time. Aurelia? Who's Aurelia? Now I'm curious. No, enough talk. I'm going back to Nitha. I need to find out what happened. But you don't have to come with me. Why not? I've always wanted to see the bridge of Saint Telionmel. 오케이. 이제 이게 월드맵이에요. 월드맵 넓어요. <laughs> 상당히 큽니다. 제가 드롤세시까지는가 봤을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드롤세시까지가 봤습니다. 대장장이가 있고 치유사 여관 주인 드래고라는 선생이 있고요. 대장장이 무기를 좀 구하자. 우리 무기가 너무 어접해 이런 거다 팔아. 팔아 버려. 쉬프트랑 왼쪽 클릭으로 간단히 판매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식량은 냅두고요. 우리 활쏘는 사람 없지? 팔아. 일단 지팡이 하나 필요해요. 주인공이 지팡이를 숙련을 올려놨는데, 야, 지팡이 왜 없어? 아니, 무슨 이 동네는 지팡이도 안 파니? 예, <laughs> 대장간이라 지팡이를 안 파나 봐요. <웃음> 쇠제품만 <웃음> 취급하나 봐. <laughs> 당황스럽다. 아, 얘는... 무슨 무기 쓰는 캐릭터죠? 스탯 어떻게 보니? 오케이 캐릭터 시트이 친구 무기능력이 아이씨 도끼 도끼와 철퇴 도끼를 하나 사야 되겠네요 예 네. 도끼 그리고 얘는 얘는 무기가 지팡이 둘이 지팡이고 얘는 도끼와 철퇴 오케이 지팡이는 안 파니까 도끼를 삽시다. 시칼? 이게 왜 시칼이야? 저게 시칼로 보이네. 양손은 안 돼. 한손한 손, 한 손. 그렇지. 12. 12골드. 야, 12골드에 샀는데 3골드로 바뀌었어. 내가 사니까. 아이고. 이거 팔아버립시 그래도 횃불이 3골드네요. 다행히. 우리는 건강하니까 치유사가 취급을 안해주고요. 세이브 한번 하죠. 첫 마을이니까. 그리고 얘가 그냥 말이 엄청 많던걸로 기억니 아니, <laughs> 다계 <계속> 아니, 기 <듣기>. 아니, <laughs> 아말 진짜 많아 발렌 박사급이에요 니 <laughs> 발레 <laughs> 박사급이에요. 말 진짜 많습니다. 자 이제 미샨티랑 대화를 해야 진행이 되고요. Not today, Donna m i s s a n i Trouble? You know, I've always got a bed for you if you've got a shiny silver coin for me. 소싱무티. Any news? You could say that. Count u r s daughter is dead. 백이세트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Wait. Didn't you know her? 백이세트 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 yes, 아는 사이였죠? 그럼은 no 것도 맞으니까. Her murderers to hang the day after tomorrow. 그게 나야. <목소리> 공주님 잘해 봅니다, 야 이놈아. <목소리> Do you know anything about Lysander? The alchemist's son. They say he took a ship for the south yesterday, to Mangbeller, I believe. No wonder he wanted to get away from here. He was very close to Princess Elena, wasn't he? Where's Count Urias? He disappeared. No one knows where to. He didn't even stay for his daughter's funeral. See you someday, Donna be with you. 굳이 죠 뭐. 히트워프 아저씨는 술을 찾네요 감옥에서 탈옥하자마자 찾는 our 게 술이에요 you? 상인한테 말을 가봅 교수대에 매달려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말하는 거 보세요 너 갑한테 다 때려부숴버린다 Be that as it may. What do you want from me? Where's Aurelia? Is she in nitha No. Horatio says she disappeared. And you should do the same. And the princess. She's already in the tomb of the Calamals. They say the clerics had some trouble putting her body back together. Anything else? I need equipment. Ya do And Chipangi. 엄청 고급 아이템도 아니고 지팡이를 파는 놈이 없어. <laughs> 그래요. And now, let's head for the cemetery. Great plan. We can dig ourselves a grave just in case. 지 묘지를 가자고? 그래요. 묘지. 아, 마 묘지에서 제 기억으로는 언데드랑 싸울 거예요. 무덤 탐험을 합시다 신난다 신난다 무덤이라니 첫 모험 장소가 무덤이라니 야, 얘네는 누구야? 도굴꾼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위에서 보려면 어떻게 하더라? 아까 했었는데? 아까, 이거, 각도를 조절을 해가지고 위에서 볼수 있었는데? 탑뷰로. 음, 키가 뭐 있지? 옵션에 가면 키가 있을 거야. 뭐야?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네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는 한글판 번역을 하면서 스크립트가 꼬여가지고 안 나오는 거야. 어떤 키가 어디에 배정이 돼 있는지... 아, 이거 불편한데, 이거 시점이... 전장 파악이 잘안 되잖아. 어쨌든 이 친구를 먼저 때려잡아야죠. 자, 빵... 그렇지? 78% 불질 어 달리기 잘하네 12 남았죠? 잡을 수 있을까? 49%인데 49%! 아이, 49%가 아, 49안 맞았어 이건 또 막히고요 거지 같네요 왜못 쏘지? 아, 시야를 가렸구나, 애들이. 분기한테. 빠샤. 그렇죠. 78% 빗나가고요. 더러운 확률 게임. 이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저번에. 되게 안 맞아요. 어, 이번엔 맞았네요. 오케이. 잘했어. 체력이 16 남았다 이거지. 저, 길을 막읍시다. 길을 막고, 빵! 2 남았네요. 그렇다면, 85% 샷! 1! 그래요, 10댐. 억울하구요. No. 거의 잡았죠? 무슨 마법? <laughs> 얘는 무슨 데미지가 이렇게 나와? 자, 1 그렇지. 주인공 엄청 네요 아리스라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불질. 또 시야가 안 나오고. 이게 앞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시야가 안 나와요. 앞에 주인공이 서 있어서. 자, 끝냅시다. 61%. <laughs> 자, 이기긴 이겼는데, 주인공이 체력이 팔라았어요참 좋네요. 음. 무덤 다 털어야지. 다행히 궁수가 없어서 자, 어그로를 끌어 78%쾅 How 어그고 78%가 안 맞고요. 참 나고. 61% 이렇게 확률이 낮을까? 스탯에 문제가 있나? 캐릭 잘못 만들었나요? 큰일 <laughs> 다야 주인공 누웠고요 난리 났는데 세이브도 안 됐다고 얘 또? 아왜 78%를 갖고 놓치지? 하나 눕혔고요. 엑스컴이랑 똑같이 데미지 항상 눕힐 땐 데미지가 과하죠. 34나 때릴 필요가 없는데. 첫 방에 34 때리면 좀 좋아? 아이고. 잘했구요 무슨 마법? 마법이 도박이야, 도박. 아, 너무 많는데 이거 마법사? 풀았네. 왜이래 아, 죽겠다. <laughs> 전사 하나 남았어요. This to is fascinating, but it must be one of the others. 참나고 시작하자마자 그냥 <laughs> 아 부상 입었구나 왼쪽 하단에 이제 초상화가 금이 갔죠 얘는 뭐야 아우 얘는 뭐니 헤이 난리났다 이거 방어력 좋은데요. 일났다 일났다. 사5 불질 쾅. Next t 아유. 내가 그줄 알았다. 53%불질 됐어. 오뎀, 오뎀, 에이, 더러운 게임, 아, 굴질 3대. 난리 났네요. 자, 이번에 얘를 못 잡으면 답이 없는데. 오케이, 피하고요. 자, 78% 쾅! 실대. 어머, 야야야. 아이고, 구멍에서 계속 나오지, 참. 야, 야, 어땠는데? <laughs> 예, 전멸각이고요. Close the blasted holes. 또 나오고요. <laughs> 구멍이 4네 개나 있어. 이 구멍들에서 계속 나와요. 가만히 냅두면 답없다. 전멸이네. 그렇게 모험이 끝났습니다. 아우 거지같아. 어머머. I 로 시작이야? 아, y p t lice. I 전 a t e crypt lice. i 전 g o i 가가 to go to the 고 o u s e 제발 제발 i n g to go to the house. I'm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안되 a... 자, 자, 자. 쿨쿨 o 실버로 풀회복 야 근데 왜 상처는 그대로지? Senor? 치료 이실버에 둘이 회복 굿굿굿굿해 제도전 해보겠습니다. 이제 풀피니까 싸로만 할 거예요. 다다. 첫 방부터 그걸 맞고 앉았어. 길막 쩌네염. 아, 78%안 맞고요. 잘한다, 잘해. 어이, 데미지 진짜 안 들어가네. 일났다, 일났어. 다른 친구들은 얼른 구멍을 막으러 갈게요. 이스 아 픽업하게 마법사를 치는군요. 자두워프 반죽음이고요. 주인공한테 힐링 있을 텐데 힐힐 힐. 뭐야 안 돼? 시야 바뀌라서 안 돼. 아, 시스템이 익숙해지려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재미는 있네요. 야, 두어프 죽겠다. 이 탱커 죽겠다. 연치료 없어? 아 치유 있네. 그렇지 왜 하지 말라 그러지? 방금 두워프한테 힐링을 써줬는데 하지 말라고 스 t o 이러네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족속이야 이렇게 튕겨 줄때 맞지 오케이 잡자 어 뭐야 이게 아 거기도 구멍이었어? 어떨결이였지만 뭐 잘했구요 아미스 아니 그걸 하려고 했던게 아닌데 잠깐만 셀프 힐 아직 힐 필요없구나 불질 합시다 61% 불질 안맞고요 다베님 레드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일 남았고요 또1 저주가 있나요? 계속 1만 남네 자 다시 힐 주겠습니다 힐도 확률이야? 아니 뭐 이래 <laughs> 힐도 확률이에요 레드 갈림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프게 맞았네. 잠깐만 잡아낼 수 있어. 어. 자 힐합시다. 셀프 힐. 무슨 모든 액션에 다 확률 있다니 황당하고요. 아이 또왜 이래? 분을 미치 겠다니까 마 법이 맞 으려면 운이 좋아야 돼. 셀프 힐 다시 한번 마법 61안맞 고요. 그래, 61가맞을 생각 을. 랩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베님, 랩조님, 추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예, 아클래시 레거시는 아까 전에 엔딩을 봤습니다. 4일차에 엔딩 봤어요. 자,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블랙까지라는 이제 전략 RPG 게임인데요. 어, 이제 다음 달 1월 한 중순 정도에 블랙카드 2가 출시가 됩니다. 제가 그걸 이미 예약 구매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다음 달에 이제 나오면 바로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제 원을 깨놔야 돼서 원을 시작했습니다. 원을 안 하고 2를할순 없잖아요. 스토리가 그대로 이어지는데. 빡! 깔끔. <laughs> this is her coffin. Yes. But there's nobody in it. Yes, I can see that. Can you smell that? It smells of rum. Why would it smell of rum? There's something here. Some kind of thing. Kind of Lysander gave it to the princess. 범인이 주인공으로 몰려가지고 아니 주인공이 범인으로 몰려가지고 이제 고문당하다가 탈옥을 한 겁니다 이, 이 친구들은 지금 주인공이 요 친구고 나머지 드워프랑 요 친구는 어 이제 같은 죄수였는데 같이 탈옥을 했어요 오케이 오이 okay. 불질 타임 이 게임이 더러운 게 모든 액션이 다 확률이네요. 자 보시면 마법을 쏘는데 확률 61%예요. 다행히도 적중 빡. Oh, what the? 뭐야 이게? 야. 잠깐만요. 잠깐만. 야. 잠깐만. 이 뭐지? 너무 센데. 한 마리 잡았고요. 야 무슨 공격력이? 아니 켈베로스야? 공격력이래. 아, 플랐네요. 얘 마력이 없어요. 그래도 맷집은 약하네요. 죽어라. 이제 마력 없다. 이제, 이제 누구 하나 할수 있을까? 1 수 있을까요? 아누웠고요야 어. 무슨 늑대가 오마이갓 이걸로 못 죽이. 추기... <laughs> 어 그래요. 대단하구만. 하. 시작하자마자 그냥 신나게 터지고 시작하네요. 자 힐. Stop it. I don't need that. 이거를, 어떻게 하지? 그냥 공격 마법만 쓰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환영복제로, 브로프를, 환영복제 해가지고, 적중률을 줄입시다. 그 이게 살 길이야. 그치, 안 맞잖아, 이제. 아, 근데 주인공을 치네. 아이고? 이게 안 맞네요. 그치, 잘 피한다. 아, 이거 어그로 끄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자, 회복합시다. 주인공 어. 피 채우고요. 아 85가 왜 이렇게 잘빗나가지 아, 더러운 확률. 더러운 확률 게임. 역시, 역시. 환영국제. 아니 뭐야? 아 어, 참. 득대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아무리 생각해도 좀 심할 정도야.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너무 세요. 아. 아까보다 더 나쁘네요. 한마리도 못 잡고. 포지션을 좀잘 잡아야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맵을 어떻게 돌리지? 아까 했었는데 아까 그러니까 맵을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지고 잘 보.. 아 그렇지 야 이거 어, 오케이 이러면 잘 보이잖아 지형이 되게 안 좋았네요. 이렇게 보니까.